자, 33번. X의 범위가 나와 있고 2차 함수가 나와 있는데 최대값, 최소값 나와 있다. 2차 함수 최대값, 최소값 문제가 나왔다. 제일 먼저 뭐 생각할까? 무조건 꼭지점부터 생각합니다. 꼭지점은 완전 제곱식. 이게 첫 번째입니다. 그리고 양 끝값이요. 근데 여기는 최고차항 계수 a를 모르지. 음수라는 거 말고. 자, 그러면 우선 꼭지점을 구해봅시다. Fx는 a로 묶어버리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고 플러스 b가 됩니다. A의 x 마이너스 1 제곱. 자, 이거 넘겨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됩니다. 그러면 이거 위로 볼록이 될 것이고 여기는 1 나옵니다. 1. 근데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니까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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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됩니다. 그럼 이게 최대값이고 이게 최소값이 되겠네. 즉 x가 마이너스 1일 때가 최소값이 되는 거예요. X가 1일 때가 최대값이 되는 거고. X가 마이너스 1 넣어볼까? X에 마이너스 1 집어넣어주면 이거는 4a인데 얘 때문에 3a 플러스 b인데 여기 최소값이 마이너스 2고 1 넣으면 요건데 마이너스 a 플러스 b인 최대값이 6이 된다. 연립하면 되겠습니다. 이거를 두 개를 빼면 4a는 마이너스 8이니까 a는 마이너스 2야. 마이너스 2 넣으면 2 플러스 b가 6이니까 b는 4가 된다. 그래서 ab 곱하면 마이너스 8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1번.